그럼 농지는 경자유전의 원칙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알고 있죠? 경자유전의 원칙. 그럼 경자유전의 원칙이라는 게 뭐냐면 농사를 지을 자만 농지를 가져라 이 얘기죠. 그럼 농사를 짓지 않는 자는 농지를 소유할 수 없음이 원칙이에요. 다만 일정한 경우는 농지를 소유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상한제, 소유상한제 세 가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이해를 해 두셔야 돼요. 이거를. 그러면 농지를 만약에 상속으로 받았어요. 농지를. 내가 상속에 농지를 취득한다. 그러면 농사를 짓는다면은 소유상한이 없어요. 농사를 안 짓기 때문에 소유상한이 있는 겁니다. 그럼 상속으로 받은 농지 중에서 10,000제곱미터잖아요. 이 이내에서는 농사를 짓지 않아도 그대로 소유할 수 있습니다. 상속받은 농지는. 그 다음 8년 이상 농사를 짓다가 이제 나 나이 먹어서 농사를 못 짓겠다. 이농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농 당시 보유 농지 중에서 농업경영을 안 하더라도 이때는 10,000제곱미터 내에서 여전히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 도시민이 주말농장용으로 농지를 취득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죠? 그러니까 주말농장용 농지 취득이 가능한데 이때는 세대원 전부 합산이에요. 부부 합산, 자녀 합산, 전부 합산입니다. 전국 합산하여 1000제곱미터 미만에 한하여 소유할 수 있어요. 주말농장용은. 그러면 10,000제곱미터라면 3000평이죠, 지금. 그 다음에 1000제곱미터라면 300평이죠. 그래서 300평 정도인데 요거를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그대로 소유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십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이게 만만천이에요. 상속 이농은 몇이라고요? 만. 주말농장용은 1000. 1000제곱미터 미만에 한해 소유할 수 있다. 그러니까 소유상한제는 딱 세 가지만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농업경영을 안 하더라도 이때는 요 범위 내에서 계속 소유할 수 있다. 그래서 주말농장용을 무지하게 잘 물어봐요. 이거를 1000제곱미터 미만인데 세대원 전부 합산 면적이다. 이게. 그럼 농지가 뭐냐? 농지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 교재에도 써 있는데 농지는 가볍게 이해합니다. 농지는요 뭐냐면 이 법상 농지라는 게 일단 지목이 전답 과수원이잖아요. 전, 답, 과수원은 농지예요. 근데 세법 시간에 농지 공부한 적 있죠? 세법 시간에 농지는 전답 과수원에 뭐가 더 들어갔어요? 목장용지가 들어가 있죠. 좋습니다. 그래서 세법 시간의 농지는 목장용지가 추가되어 있는데 우리는 농지법상의 농지이기 때문에 전, 답, 과수원 이게 농지예요. 이게 농지고, 그럼 지목이 이러면요 이거는 농업경영을 하지 않더라도 이건 농지로 갑니다. 그런데 지목이 이렇지 않더라도 실제 경작에 사용하는 토지로서 3년 이상 다년생 식물 재배지를 썼잖아요. 지목이 전답과수원이 아닌데 3년 이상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쓴 거예요. 그럼 다년생 식물은 기억나는 게 뭐가 있어요?
인삼. 맞죠? 유실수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실제 경작에 사용하는 토지에서 3년 이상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썼다. 그럼 이건 농지로 갑니다. 농지로 가는데 단 지목이 임야죠. 임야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 산에다가요, 내가 유실수 심어갖고 3년 이상 썼어요. 그러다 그건 농지가 되지 않습니다. 산은 산으로 가겠다는 얘기죠. 산은, 임야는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 이건 지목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농지의 개념 요 정도 이해만 해두시고, 뭐 버섯 재배사 부지, 온실부지, 농로부지, 수로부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농지로 가는데 그 정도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소유상한제 첫 번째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 이제 농지 임대차는 우리 교재 뒤쪽에 있거든요. 뒤쪽에 있는데 농지 임대차. 그러면 아직 그 민법 시간에 그거 농지 임대차는 509쪽에 있어요. 민법 시간에 아직 공부 안 했을 것 같은데 농지에 대해서는 전세권 설정 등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소작농 방지를 해서 민법에서 농지는 전세권을 설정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럼 농지도 이거 농지법이 허용하는 바가 아니면 임대할 수가 없습니다. 농지법이 허용하는 바가 아니면 농지에 대해서 임대할 수가 없어요. 이게 대원칙이에요. 소작농 방지를 위해서. 그래서 농지법이 허용하는 한에서만 농지를 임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농지에 대한 임대차를 가볍게 해두시는데, 그러면 농지에 대해서 임대차를 한다, 세를 놓는다. 그럼 이때는 서명계약을 원칙으로 합니다. 임대차 계약서 쓰란 얘기예요. 이거는 그래서 농림축산식품량은 지금 표준계약서를 정해놨는데 서명계약을 원칙으로 해요. 왜 그랬냐 하면 박서방 저기 산 밑에 다랑치 땅 벌어먹고 가을에 쌀 한 산 보내라. 그럼 농지 임대한 거죠. 명확하지가 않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농지에 대한 임대차 계약은 반드시 서명계약을 원칙으로 합니다. 문서화해야 돼요. 그 다음에 임차인이 농지 임차를 했잖아요. 그럼 임차인은 대항력을 취득할 수가 있는데, 대항력을. 그럼 이 대항력은 농지 임대차의 효력을 이 농지의 양수인에게도 주장할 수 있는 효력이에요. 이게. 그래가지고 임차인이 시구 읍면장의 확인을 받고 농지 임대차에 대해 확인을 받고 농지를 인도받았잖아요. 그럼 그 다음 날서부터 임차인은 대항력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럼 내가 농지를 임차를 했어요. 근데 농지 소유자가 이걸 팔았어. 농지를. 팔게 되면 그 산 사람한테 내가 농지 임대차의 효력을 주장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것이 대항력이다. 그럼 대항력은 시구 읍면장의 확인을 받고 농지 임대차에 대해서 그 다음에 농지를 인도받으면 다음 날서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대차 기한도 정해져 있거든요. 농지에 대한 임대차 기한은 3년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 3년 이상으로 해야 된다. 몇 년이라고요? 3년. 우리 상식적으로 알고 있죠. 상가 임대차 계약은 최단 몇 년 해야 돼요? 1년.
주택임대차 계약은 2년, 농지는 3년이에요. 최단 3년을 해야 되고 3년 이상으로 해야 되고, 다만 다년생 식물 재배지 있죠. 인삼밭 이런 데들은 몇 년 이상? 5년 이상 해야 돼요. 비닐하우스 부지라든가 또는 이렇게 다년생 식물 재배지를 쓴다. 이때는 5년 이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정도만 농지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만 이해하고 가죠. 그래서 임차인이 대항력을 취득할 수도 있고 임대차 기간도 일단 보호를 받고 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위반돼 있다. 위반돼 가지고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모두 효력이 없어요. 일단. 그래서 이 정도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 이해를 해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농지에 대한 농지취득 자격증명제를 보도록 합니다. 그럼 농지취득 자격증명제인데 다시 앞으로 가요. 그러면 농지취득 자격증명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농지를 소유코자 한다, 취득코자 하는 자는요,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발급받아 와야 됩니다. 즉 농취증이라고 제가 줄여서 부르는데, 농취증은 농사를 지을 자격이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농지취득 자격증명제인데, 그러니까 농지에 대한 이전 등기를 한다. 그럼 농취증 갖고 와야지 이전 등기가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갑과 을이 농지에 대하여 매매를 했어요. 농지에 대해서. 근데 을이 농지취득자격증명을 받아야 되거든요. 받아야 되는데 이 농취증을 을이 못 받아버린 거예요. 이거. 못 받으면 이 매매계약이 무효가 될까? 이 문제가 있어요. 이 매매계약이 무효가 될까? 이 문제. 무효일 것 같아요? 그대로 유효일 것 같아요? 유효다. 그래서 이자는 자기 앞으로 등기만 안 될 뿐이지 매매계약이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근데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토지에 대한 거래를 하면서 허가를 못 받았습니다. 계약이 무효했죠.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라는 것은 법률행위의 효력 발생 요건이에요. 근데 농취증은 매매계약은 그대로 유효죠. 이전 등기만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법률행위에 대한 효력 요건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농지취득자격증명은 법률행위의 효력 발생 요건은 아니다. 이자 앞으로, 매수인 앞으로 등기만 못할 뿐이에요. 이걸 못 받으면. 매매계약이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민법 시간에 공부할 겁니다. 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실무니까 언제 농지취득자격증명을 받아야 되는가, 이 문제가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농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는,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는 농지취득자격증명을 갖고 와야 돼요. 그래갖고 토지거래허가제에서 우리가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6가지는 꼭 따져보는 거예요. 매매, 교환, 증여, 상속, 판결, 경매 6가지. 이게 되는가 안 되는가를 따져봐야 됩니다. 그러면 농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하는 자는 농지취득자격증명을 갖고 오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농지에 대해서 매매 계약을 했어요. 교환 계약을 했어요. 증여 계약을 했어요. 이거 모두 소유권 계약이죠. 그럼 농취증 있어야 되지.
맞죠? 그럼 상속으로 농지 받았거든요. 이거 돌아가셨는데 어쩌라고? 농취증 가져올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판결 기억나세요? 판결로 농지를 취득하는 겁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토지를 취득합니다. 판결은 규제사항 중에 피해가는 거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겠죠. 판결은 대상이죠. 판결로 농지를 취득한다. 왜? 짜고 칠까? 서로 매도 매수가 짜고 칠까봐 판결은 규제에서 피해가는 거 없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를 판결로 취득한다. 짜고 칠까봐 허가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전 등기 촉탁해줘요. 농지도 마찬가지로 판결로 취득한다. 그러면 이거 농취증 갖고 와야 된다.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전 등기 촉탁해주고요. 그 다음에 경매로 농지를 취득하는 거예요. 경매. 그럼 경매로 취득하는 농취증 안 해도 되느냐? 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농지취득자격증명은 농사를 지을 자격이 있는가를 보는 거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경매로 농지를 취득하더라도 농지취득자격증명을 제출을 해야 돼요. 해야지만 농취증 이거 내야지만 이전 등기를 이것도 역시 촉탁해줍니다. 근데 기억나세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를 경매로 낙찰받았어요. 이거 토지거래가 받는다 하겠습니까? 안 받는다 하겠습니까? 안 받는겠죠. 그 토지거래 허가제는 토지에 대한 투기 방지를 위해서 지금 운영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입찰 방식으로 갔기 때문에 그는 경매를 면제해줘요. 근데 농지는 그렇잖아요. 경매를 취득하더라도 농지는 농사를 지을 자격이 있는가를 보는 거니까 농취증 발급 대상이에요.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매매, 교환, 증여, 판결, 경매 모두 대상인데 더 중요한 게 이거예요. 도시민이 주말농장을 취득한다. 농취증 있어야 되고 없어야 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전 등기 해줘요. 주말농장료로 취득하더라도 농취증이 있어야 된다. 일단 있어야 됩니다. 이 점 꼭 이해해 두시고요. 그럼 이제 발급 대상이 아닌 거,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공법 시간에 농지법을 공부하면서 농지 전용 허가, 농지 전용 신고, 농지 전용 협의가 있는데 그걸 이제 공부하면 이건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는 기억하고 있죠. 토지거래 허가증을 받으면 농지취득자격증명 발급받은 것으로 의제한다는 거. 안 나요, 기억이? 물론 다 기억나면 좋게요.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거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는데 이 안에 있는 토지가 농지였어요. 그러면 이쪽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면서 농취증 발급 대상이기도 하죠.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증을 받으면 이 농취증을 받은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어요. 농취증 받은 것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엄청 잘 묻습니다. 기억해둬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첫 순환이지만 토지거래 허가증이 있으면 농지취득자격증명을 받은 것으로 본다. 됐죠? 그러니까 농취증 발급 대상이냐 아니냐 이렇게 이해하시고, 이제 발급 절차를 보면 지금까지는 우리가 계속 관할이 시군구청장이었거든요. 시군구청장인데 이건 농지죠. 농지니까 구청장이 빠져요. 아, 군수가 빠져요. 시구 읍면장이에요.
관할이. 농취증 발급 관할은 시구 읍면장입니다. 군수가 빠져요. 그럼 이자에게 발급을 신청하는데 이건 단독 신청이에요. 단독 신청이고, 이번에 토지공사 쪽에서 그 난리를 치는 바람에 농지를 광명시에 있는 농지 많이 취득했죠? 토지공사 직원들이. 그래가지고 농지법이 이것 때문에 개정돼 버렸어요. 개정돼가지고 이걸 강화시켰죠. 강화시켰는데 농지취득자격증명 발급을 신청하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농업경영계획서 첨부해야 돼요. 이건 기존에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농사를 이렇게 짓겠다. 농업계획서 첨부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주말농장용 있잖아요. 주말농장용 농업경영계획서 없어도 됐거든요. 근데 도시민이 주말농장용을 이유로 계속 농지에 대한 투기를 하더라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추가한 거죠. 주말농장용으로 농지를 취득하잖아요. 그러면 주말체험 영농계획서라는 게 생겼어요. 이걸 제출하도록 만들어놨어요. 이거를. 그래갖고 그 주말농장용이 아니면 농업경영계획서를 첨부해야 되거든요. 근데 주말농장용으로 취득하잖아요. 그럼 내가 이렇게 쓰겠다. 그래가지고 주말농장용으로 취득할 때는 주말체험 영농계획서라는 걸 작성을 해야 돼요. 이걸 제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처리기한도 지금 바뀌는데, 처리기한은 원래 4일이었거든요. 원래 처리기한 4일이었고 주말농장용 같은 경우는 이틀이었어요. 이틀이었는데 이걸 바꿨죠. 바꿔가지고 처리기한이 며칠? 7일로 바뀝니다. 7일로. 7일로 바뀌고요. 다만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하지 않는 경우는 이제 4일로 바뀌었어요. 거기다가 농지위원회 생겼어요. 농지위원회 제도가 생겼는데 우리 교재 지금 개정 내용이 다 반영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확하게 지금 5월 18일 날, 내년도 5월 18일 날 시행되는 게 있고 내년도 8월 18일 날 시행되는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은 모두 우리 시험범위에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는 개정된 내용으로 미리 공부하는 거예요. 지금 개정된 내용으로. 지금 현재는 4일이에요. 처리기한이. 주말농장용 이틀로 돼 있죠. 지금 현재는. 근데 내년 5월 18일 이때서부터 다 바뀝니다. 그래서 7일로 바뀌고, 그 다음에 농업계획 작성하는 경우는 이제 요 4일이고요. 농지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되는 게 있어요. 농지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되는 거는 무려 14일이에요. 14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 교재 이거 다 정리돼 있죠, 지금? 506페이지에. 박스 처리돼 있죠, 지금? 이 개정되는 내용들이에요, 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일단 이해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